안녕하세요. 쉐마노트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일서 1장 5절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요한일서 말씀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성도들이 그분과의 친밀한 사귐을 갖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이 가르침을 직접 들었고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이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바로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의 빛으로 오셨지만 사람들은 자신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해서 빛이신 예수님 앞으로 나아오기를 거절했습니다. 이러한 불신자들은 장차 빛이신 그분 앞에서 자신들의 모든 행위들이 벌거벗은 듯이 드러나 그에 대한 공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빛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빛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거듭난 성도들의 특징은 빛 가운데 행하고 어둠 가운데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자신을 거듭난 성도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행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자신의 구원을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 안에 진정 하나님의 생명이 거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할 것입니다.
반면 우리가 계속해서 빛 가운데 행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이고 빛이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사귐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 가운데서 주어지는 기쁨과 평안을 풍성하게 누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요한복음 12장 46절 말씀. 아멘.